네, 안녕하십니까. GH모터스입니다. 야, 카니발 하나 입고가 되었습니다. 자, 요 카니발 지금 후미 추돌을 당했다고 저한테 전화를 주셨어요. 자, 보시면 후반바 변형이 많이 돼가지고 교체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후반바 상단 그리고 하단 reflect 이런 부분까지 점검해 봐야 될 것 같고요. 자, 그리고 우리 경고창이 안에 떠요. 자, 우리 보시면 차에 지금
카드를 넣어주세요.
경고창이 지금 뜨고 있습니다. 후방, 측방 센서를 점검해라고 지금 뜨고 있거든요. 보이시죠? 보시면, 예, 보이시죠? 이 부분도 같이 손을 좀 봐야 될 것 같고요. 자, 그리고 이 백 도어 그리고 리어 휀다 이쪽 부분까지 같이 작업해서 그렇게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 예, 작업 시작하겠습니다. 네, 카니발 작업 다 되었습니다. 자, 우리 차 처음 들어올 때 이쪽 부분 후미 추돌 당했다, 그죠? 그래서 범퍼는 교체를 했고요. 자, 범퍼가 밀리면서 우리 리어 휀다 간접 손상, 그리고 백 도어 간접 손상, 그리고 안쪽에 이쪽에 보면 후측방 감지 센서가 들어 있습니다. 그것도 변형이 와서 다 교체를 했고요. 자, 우리 계기판에 들어오던 경고등 전부 다 삭제를 했습니다. 그리고 alignment까지 다 마친 상태고, 자, 우리 차가 깔끔하게 작업되었죠. 보시면 깔끔합니다. 어디에 사고 났는지 모를 정도로 깔끔하게 작업되었고, 우리 세차 마무리된 상태입니다. 자, 깔끔하죠. 자, 예, 작업이 잘 됐습니다. 자, 차 출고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GH모터스였습니다.